저 문제가 생겼어요. <laughs> 이쪽 핀 하나가 휘어있는 게 보이시나요? 나 그냥 꼈다 뺀 건데 이 정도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설계 결함 아니야? 아 진짜 이거 망가진 건 억까예요 진짜. 나 억울해. 이 쾌하 브롤입니다. 최근 PC 시장에 신제품이 넘쳐나고 있죠. 저희 퀘이사존 내에서도 이거 살 거다 저거 살 거다 난리들이 났어요. 눈이 엄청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다들 엄청나게 지르셨습니다. 아 물론 저도 조금 질러. 자, 스몰 토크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아마 며칠 전 퀘존 뉴스에서 보셨을 텐데 RTX 4090 케이블 녹는 이슈가 있었죠. 이미 저희 회원분들의 피해 사례도 올라오고 있어서 케이블을 꼭 바꿔야 되나? 아니면은 ATX 3.0 파워를 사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직 이 이슈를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영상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무튼 그래서 제가 직접 저를 포함한 4090 오너들 그리고 80이나 70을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12VH PWR 케이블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케이블이 비교적 안전한지도 알아보고 전체적인 시스템 셋업, 견적 짤 때 주의해야 하는 건 없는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여러 케이블을 비교하면서 유연도와 발열을 체크해 볼 건데요. 자, 먼저 테스트 시스템은 리안리 랜쿨 3에 EMTEC 4090 게임락을 장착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이 빌드한 메모리는 KLEVV의 CRAS XR5 6200 CL40입니다. 화이트 빌드에 참 잘 어울리죠? 요게 참 본체 내부 튜닝의 감초 같은 존재예요. 네, 살짝 PPL 해드렸고요. 그럼 바로 실험을 진행할 케이블들을 꺼내볼게요. 먼저 실험 조건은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어댑터고요. 두 번째는 케이블 모드의 커스텀 케이블이에요. 세 번째, 일부 파워회사가 공급하는 변환 케이블이고요. 네 번째는 ATX 3.0 직결 케이블이에요. 이 중에서 네 번째를 제외하면 모두 ATX 3.0 파워가 아닌 기존 파워를 활용한 환경이고요. 엔비디아 어댑터는 아마도 가장 많이 쓰이는 환경일 거예요. 두 번째는 해외 직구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미 구입하셨을 수도 있을 만한 케이블이고요. 세 번째가 좀 특수한 상황인데요. 일부 파워 회사에서 12VH PWR 호환 케이블을 무상 제공하거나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모든 파워 회사에서 이런 케이블을 구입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 다 주는 건 아니에요. 자, 먼저 이 케이블들의 유연도를 체크해 볼게요. 제가 눈 감는 동안 이거 좀 섞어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를 해봤어요. 엔비디아 어댑터가 제일 구부리기가 쉬웠어요. 얘는 그냥 너무 쉽게 구부러져요. 그리고 제일 튼튼했었던 게 이 파워사가 공급하는 케이블이네요. 그런데 유연한 게 선이 얇아서 그런 거 아닌가? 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 세 개는 16AWG로 동일하고요. 엔비디아 어댑터는 어디에도 기재되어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까보기 전에는 확인이 어렵겠다 싶어서 집에서 쓰던 커넥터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 회사 거를 깔 순 없잖아요. 한번 여기 까서 AWG 와이어 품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좀 마음이 아픈데? 내 심장을 도려내는 것 같잖아. 근데 이거 까서 한 18AWG 정도로 나오면 나 진짜 슬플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보인다. 뭐야, 이 단선돼 있어. 오! 무려 14AWG예요. 아니, 다른 거는 16AWG인데 이게 14AWG면은 얘가 더 굵다는 소리거든요? 굵기는 더 좋네요, 얘가. 그래도 안심은 했는데 이 녀석 이제 어떡하죠? 나 이대로 장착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 네 가지 케이블이 장착되었을 때 유연도도 확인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깊이감이 좁은 케이스에 넣어본 모습인데요. 측면 패널과 그래픽카드 사이의 공간이 비좁다 보니 어떤 케이블 장착하던 꺾임이 나타났어요. 이게 이번에 바뀐 커넥터의 각도와도 관계가 있는데요. RTX 3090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선 방향이라서 공간이 살짝 타이트해도 케이블이 이 정도로 휘어지진 않거든요. 그런데 RTX 4090은 크기도 커진 데다가 이게 사선이 아니라 직선으로 바뀌다 보니까 여유 공간 확보가 조금 더 어려워진 감이 있어요. 두 번째는 깊이감이 좀 더 여유로운 케이스에서도 실험을 진행해봤습니다. 자, 이번엔 공간이 확실히 여유로워지니까 케이블에 꺾이는 정도가 거의 모든 환경에서 양호해졌어요. 일부 회사는 케이블이 커넥터 접촉 부위로부터 3.5cm는 꺾이지 않게 하라고 권고하고 있는데 지금은 비교적 안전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처짐 현상이 아무래도 무게 때문에 발생하니까 무게도 재봤어요. 네 가지 환경의 케이블 총 무게를 각각 비교했을 때는 엔비디아 어댑터가 46.2g, 커스텀 케이블이 202.7g 나왔고요. 호환 케이블이 172.2g, ATX 3.0 직선 케이블이 134.4g 나왔네요. 아무래도 케이블 길이 무게도 있겠지만 여기 끝에 개수에 따라서도 무게 처짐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글가부하 테스트 시에 케이블 온도를 체크해 볼 거예요. 혹시라도 그런 일 없어야겠지만 불이 날 상황을 대비해서 이렇게 소화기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이 실험을 후원해준 고마운 우리 KLEVV의 이쁜 메모리 한 번 더 보고 갈게요. RGB랑 방열판 컬러가 참 예쁘죠? 사실 정말 여러 번 광고했던 제품인데 잘 안 팔리나 봐요. 아까도 언급했던 부분이지만 커넥터로부터 3.5cm가량까지는 케이블이 꺾이면 안 된다는 조건을 유지한 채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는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으로 스트레스 테스트를 3회, 총 1시간 진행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테스트를 3회째 돌리고 있는 장면인데요. 3번 스팟이 가장 높은 온도일 거라고 생각하는 곳이죠. 이 지점을 기준으로 최대 온도를 측정해 볼게요. 엔비디아 어댑터는 최대 39.8도, 호환 케이블은 41.8도가 나왔고요. 커스텀 케이블은 39.5도, 직결 케이블은 최대 39.3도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온도는 큰 차이가 없었는데 대부분 파워 케이블은 UL 1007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내열 범위가 80도까지예요. 따라서 심각한 온도라고는 볼 수 없죠. 다만 저희의 테스트 시간이 1시간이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장시간 부하를 줬을 때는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또한 melting 현상이 시작되는 지점은 커넥터 외부가 아닌 내부의 접점으로 의심되기 때문에 PC 사용 중 탄 냄새가 난다거나 그을음이 느껴지시면 바로 PC 전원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테스트를 하면서 저한테 진짜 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에디님한테 케이블 모드 케이블을 빌렸는데, 아니 여기 핀이 들어갔어요. 아니 내가 이게 세게 당기거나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원래 이거 고장 안 난다고 쓰시던 거 빼가지고 저 좀 도와주세요 그랬거든요. 혹시라도 에디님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제가 이거 커피 하나랑 케이블 모드에 뭐 하나 더 얹어서 드릴게요. 아, 진짜 너무 죄송해요. 근데 한편으로 화가 나는 게, 아니 무슨 이거 몰렉스 케이블도 아니고 핀이 들어가요. 왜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 케이블 모드 커스텀 케이블 구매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결착과 분리를 조심해서 해주세요. 고정 부위가 단단하지가 않으니까 저처럼 핀이 손상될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망가진 건 억까예요 진짜. 지금 이 결과값은 짧은 시간 동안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는 환경과는 다를 수 있어요. 사실 3.5cm 여유 결착도 그렇고 해외 유저들이 분해해보니까 뭐 납땜이 달라서 그렇다, AWG 와이어 품질 문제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게다가 최근 변환 커넥터뿐만 아니라 ATX 3.0 파워와 직결 케이블이 녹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아, 이쯤 되면 규격 자체 결함 의심도 피해갈 순 없어 보이죠? 엔비디아에서 조사에 들어갔지만 촬영일 기준으로 공식 입장은 없는 상황입니다. 소비자로서 솔직히 참 답답하고 안타까운데 이런 마음을 뒤로 하고 우리의 안전과 소중한 그래픽카드를 지키기 위해서는 케이블 연결 시 주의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그래픽카드를 수평 장착했을 때 커넥터로부터 3.5cm 이상 여유롭게 체결해주세요. 선정리를 하고 싶다고 타이트하게 묶거나 당기면 안 돼요. 두 번째, 그래픽카드의 크기를 고려해서 케이스 너비를 여유로운 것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슬림한 케이스는 일반적인 장착 시 케이블이 꺾일 수밖에 없는데 riser 카드를 통한 수직 장착도 방법 중 하나라지만 애당초 공간 확보가 가능한 넉넉한 케이스를 구입하는 게 베스트죠. 세 번째, 일부 파워 회사가 공급 중인 12VH PWR 호환 케이블을 사용하면 무게로 인한 접촉 불량 가능성은 줄어들 수 있어요. 당연하게도 8핀이 4개가 아니라 2개가 되는 거니까요. 보시는 분들은 케이블 개수가 절반으로 줄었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거짓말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런 호환 케이블도 최대 600W급의 충분한 전력 공급이 가능해요. 그리고 시소닉 유통사인 맥셀리트에 따르면 8핀 케이블을 연결할 때 나란히 연결하는 것보다 서로 거리를 두어 장착하는 게 온도가 더 낮게 측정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역자 케이블이 출시된다는 얘기도 있고 일부 업체는 90도 변환 젠더도 준비하고 있다는 걸 보면 케이블 업체 이번에 돈 좀 제대로 벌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비교적 안전한 방법은 12핀 외에 4핀까지 모두 연결할 수 있는 ATX 3.0 파워를 사용하는 겁니다. 결착력이 아무래도 변환 어댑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직결 케이블이 더 좋고요. 안전하죠. 아, 근데 문제는 이거 ATX 3.0에서도 녹는 이슈가 나타났더라고요. RTX 4090이 세계적으로 총 10만 대가 팔렸다고 하는데 피해 건수를 대입해보면 사실 전체적인 퍼센테이지는 비교적 낮긴 해요. 그런데 심각한 건 완벽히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ATX 3.0도 녹는다는 점인데요. 아, 4090을 구입한 한 명의 소비자로서 내 거도 녹을까봐 무서워요. 제가 진짜 큰맘 먹고 산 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 무슨 이 개가 그래도 그나마 비교적 안전한 게 ATX 3.0 파워를 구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내 출시 예정 목록도 좀 수소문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앞으로 4000번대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실 계획이라면 커넥터가 따로 필요 없는 차세대 폼 factor ATX 3.0을 구매하시는 게 지금으로선 최선의 준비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공식적인 엔비디아 답변이나 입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이슈가 계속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지포스를 선택한 이상 안전한 방법을 우리라도 찾아야죠. 앞으로도 저희 K사존에서 이런 재미있는 실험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도 자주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QM브롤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쾌바!